배우 정우성이 모델 문가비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혼외자의 존재를 인정한 후 처음으로 공식적인 자리에 나설 것으로 예상됐던 청룡영화상 참석 여부를 재논의 중입니다. 이십육 일 정우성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는 정우성 씨 관련 일로 행사에 피해가 갈 것을 염려해 시상식 참석을 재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불참을 확정했다는 일부 언론 보도가 나왔지만 정우성 측과 주최 측은 여전히 참석 여부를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초 정우성은 혼외자 논란과 무관하게 예정대로 오는 이십구 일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에서 열릴 제사십오 회 청룡영화상에 참석할 예정이었는데요. 참석할 경우 시상식 본행사는 물론이고 레드카펫 행사, 주최 측 인터뷰 등에도 나서는 게 관례이기 때문에 혼외자에 대한 발언이 나올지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문가비가 아닌 비연예인과의 열애설 등 계속 화제가 이어지면서 사태가 수그러들 기미를 보이지 않자 참석을 고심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정우성은 영화 서울의 봄으로 황정민, 이성민, 이제훈 등과 함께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상태인데요. 자신의 개인사에 관심이 쏠려 시상식에 폐를 끼칠 수 있다는 부담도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만약 정우성이 시상식 불참을 최종 확정한다면 이후 어떤 공식적인 자리를 통해서 언론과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인지, 그리고 혼외자 관련 언급도 있을지 주목됩니다.